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백만개미 한석우입니다. 4월 16일 수요일 시장 정리하겠습니다. 아침에 끝난 뉴욕 시장은 그 옵션 만기를 앞두고, 왜냐하면 그 금요일날 휴장을 하죠. 성금요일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하루씩 땡겨서 앞으로 오니까 이제 옵션 만기가 그만큼 이제 목요일날 있게 되죠. 그래서 이제 관세 옵션 만기, 관세 우려 뭐 이런 것 때문에 이제 하락 전환을 하면서 끝냈습니다. 그런데 그 내용을 보면 금융권 쪽은 오히려 실적이 좀 긍정적으로 나왔거든요. 그렇음에도 불구하고 결국은 이제 핵심은 중국과의 관세 문제가 어떠한 진전도 찾지 못하고 있는 것이 어떻게 보면 시장의 가장 큰 우려다, 이렇게 보는 거를 뭐 부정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우는 마이너스 0.38%, 나스닥은 마이너스 0.05% 약보합이죠. S&P 500은 마이너스 0.17%, 러셀은 플러스 0.11%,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플러스 0.47% 이렇게 장을 끝냈습니다. 우리 시장도 조금 위축되면서 코스피 같은 경우에 마이너스 0.19% 정도 이렇게 밀린 상태로 시작은 했는데, 외국인들이 굉장히 강한 매도를 내면서 그 매도에 밀리면서 연기금이 조금 매수에 나섰음에도 불구하고 시간이 흐를수록 하락폭이 좀 깊어지는 그런 모습을 오늘 보였습니다. 그래서 코스피 시장에서 외국인들은 4,588억을 순매도했고, 기관은 153억을 순매도했고, 개인이 3,813억을 순매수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코스피 지수는 다시 또 밀리면서 2447.43포인트, 어제보다 1.21% 하락하면서 오늘 장을 끝냈습니다. 코스닥도 그 0.2% 정도 이렇게 밀리면서 이제 출발을 했는데, 코스닥은 외국인과 기관이 동시에 매도에 나섰어요. 그리고 이제 개인만이 매수를 하면서 방어에 나섰지만 결국 떨어지는 지수를 막기에는 좀 부족한 그런 모습이었다. 그래서 코스닥 시장에서 외국인들은 1368억을 순매도했고, 기관도 896억을 순매도했고, 개인이 2324억을 순매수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코스닥 지수는 700을 다시 또 지키지 못하고 699.11포인트, 어제보다 1.8%가 하락을 하면서 장을 끝냈습니다. 그래서 이제 기술적으로 보면 양시장이 다 마찬가지예요. 또다시 하락 음봉을, 제가 이제 오전에 오늘의 포인트가 양봉을 과연 시장이 만들 수 있을까 이거다 이제 말씀드렸었잖아요.
이게 결국 음봉이에요. 그러면서 모처럼 이제 상승 추세로 전환을 이제 어제까지만 해도 기대했던 시장을 다시 이제 우려 속으로 끌고 들어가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이 시간 현재 환율은 1424원대, 환율은 조금 안정을 찾았어요. 24원대를 보이고 있습니다. 시총 상위 종목들의 움직임을 보면 오늘 삼성전자, SK하이닉스는 외국인 기관이 전부 다 팔았습니다. 삼성전자, SK하이닉스는. 그 다음에 LG에너지솔루션은 외국인은 팔고 기관은 사고, 삼성바이오로직스도 외국인은 팔고 기관은 사고, 오늘 뭐 외국인이 다 많이 팔았으니까 현대차 같은 경우는 외국인과 기관이 동시에 다 매도를 했고, 기아는 뭐 외국인이 19억 정도 샀고 기관은 95억을 팔았습니다. 셀트리온도 외국인과 기관이 동시에 매도한 그런 종목입니다. HD현대중공업, 뭐 KB금융 정도가 외국인과 기관이 또 동시에 매수한 종목이 되겠고, 네이버는 외국인은 샀는데 기관은 팔았습니다. 코스닥에 보면 알테오젠이 오늘은 외국인과 기관이 동시에 다 파는 그런 종목이 됐고, 에코프로도 외국인과 기관이 동시에 다 매도하는 그런 종목이 됐습니다. 에코프로비엠은 외국인은 샀는데 기관은 또 못지않게 팔았고요. HLB도 외국인은 샀는데 기관은 또 팔았고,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외국인은 사고 기관은 팔고 이랬습니다. 오늘 이제 그 섹터별로 보면 이제 현재 시장의 상황을 그대로 이제 말해주는 건데, 그 퓨리오사 AI 그 이재명 민주당 후보가 방문했죠. 방문해서 이제 AI에 대해서 투자한다 뭐 이런 얘기도 하고 뭐 그랬는데, 그건 이제 영상으로 여러분 다 보셨을 것 같은데, 여기 이제 퓨리오사 AI 관련돼서 특히 이제 4x4가 역시 그 뭐 협업한다 이래가지고 가장 두드러지게 오르고 있죠. 오늘도 상한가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이 오늘 좀 오르는 그런 모습. 그 다음에 이제 원격 진료, 이것도 민주당이 이제 오늘 뭐 대선 공약에 이런 것들이 담길 거다 이래가지고 이제 관계되는 게, 근데 이제 따지고 보면 이게 다 AI에서 파생되는 어플리케이션 섹터들이에요. 그러니까 뭐 legal AI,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뭐 이제 뭐 법조문 따져서 변호사 뭐 이런 거, 이런 것도 이제 그 legal AI를 이용하면 그동안의 판례라든지 뭐 법 이런 거를 얼마나 그 AI가 잘 수록하고 있겠어요. <laughs> 그래서 이제 그 도움을 받는다. 그런 얘기. 또 헬스케어 AI. 그러니까 헬스케어 AI에는 뭐 이게 지금 대선 정국이니까 필연코 들어가는 게 뭐죠?
저소득층, 그 다음에 나이 많은 사람들, 이런 쪽에 항상 그렇잖아요. 선거 때는. 그런 쪽에 이제 무게가 많이 실리는 그런 이제 헬스케어 쪽, 뭐 이런 거. 또 이런 거, 뭐 비대면 원격 진료 이런 거 하려면 이제 필연적인 게 통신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통신도 좀 움직였고, 또 그것들을 어떤 기계가 찍고 판독하고 하려고 하니까 의료 AI도 이제 뭐 움직일 수밖에 없다. 그리고 이제 뭐 특이한 건 한덕수 관련주로 시공테크 오늘 좀 움직이는 그런 모습을 보였고, 방산은 뭐 이거는 빼놓을 수 없는, 최근에 와서 이제 특히 유럽 쪽에서 우리나라 방산에 대해서 평가가 점점 올라가고 있어요. 평가가 점점 올라가고 있어서 특히 이제 K9, K2, K9 자주포, K2 전차 이런 것들이 상당한 호평을 받고 있어서 앞으로의 실적 기대로 움직였고, 그 다음에 이제 MLCC 쪽 움직였는데, 이건 삼성전기가 중국의 BYD에 공급하기로 계약을 했다, 뭐 이런 얘기가 이제 보도되면서 여기에 좀 불을 댕겼고, 반면에 보면은 이제 이런 와중에 수출이 아닌 내수 쪽이 굉장히 강한 음식료 뭐 이런 거, 그런데다가 이 최근에 음식료 이런 것들이 은근슬쩍 다 올렸잖아요, 가격을. 그러니까 이제 뭐 그런 거죠. 그런 전형적인 내수, 그런 것들이 움직이는 그런 모습을 이제 동시에 나타냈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장의 특징을 정리하면 이런 거예요. 이제 미국하고 중국하고 이 관세 정쟁이 어디로 튈지 또 어떤 식으로 정리될지가 진짜 안개 속으로 가는 것 같아요. 누구도 알 수가 없어요. 이거는 미래에, 그러니까 이건 뭐 무속인도 모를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이거를 결정해요? 그러니까 시장이 계속 불안하죠. 그러니까 불안하다 보니까 우리 시장에서 수출 관련주들은 일단 위험에서 회피해 보려고 이제 자꾸 그러는 거죠. 물론 이제 그 중에서도 늘 말씀드린 관심 섹터의 타겟 종목 같은 것들은 뭐 그런 거에 아랑곳하지 않고 가지만, 그래서 이제 이 끝나지 않은 관세 정책에서 조금 이렇게 한 발 물러서려고 하는, 그러니까 그런 쪽 섹터들은 좀 약해지는 반면에 지금은 이제 우리만 갖고 있는 게 대선 정국이잖아요. 그러니까 정책 관련주. 근데 이제 정책 관련주의 핵심은 역시 AI예요. 그래서 그동안에 AI 관련으로 다 얘기했던 게 다시 이제 돌아와서 막 움직이고, 또 어떤 특별한 종목들이 이렇게 섹터를 끌고 가고 이런 것만 다를 뿐이지, 결국은 이제 AI와 AI가 파생되는 그 어플리케이션 사업. 그러니까 AI가 그 파생돼서 될 수 있는 그런 섹터들이 굉장히 넓잖아요. 지금 뭐든지 AI 추가할 수가 있으니까 이제 그런 거죠. 그런 쪽으로 자꾸 확산되고, 대선 정국이니까 그럴 수밖에 없다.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겠습니다.
시장을 좀 들여다보면 어제 이제 그 뉴욕 시장을 보고 대개들 뭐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오늘 관세 쉬어가기 장이다. 왜냐하면 어제 특별한 언급이 없었어요. 관세에 대한 특별한 언급이, 추가되는 언급이 어제 없었어요. 그래서 이제 관세 쉬어가기 장이다 이렇게 얘기는 하지만 이걸 어떻게 보면 이제는 미국과 중국이 서로를 향해서 그동안에 양보 없이 그냥 질주를 하다가 이제 더 이상 할 수가 없는 상황에 도달했다고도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는 뭘 더 어떻게 할 수가 없는 상황으로 뭐 한쪽이 어떻게 뭐 좀 물러서거나 해야 되는데 지금 뭐 그럴 수가 없어서 이제는 맞부딪히는 거 이외에는 방법이 없어서 그냥 서버렸다 이렇게 보는 게 더 나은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시장으로서는 더 부담감이 커진 거예요. 그래서 이거에 이 관세 전쟁을 시작한 게 트럼프 대통령이잖아요. 근데 이제 흐름이 점점 이 트럼프 대통령이 궁지에 몰리는 이제 그런 흐름으로 자꾸 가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트럼프 대통령은 조금 조바심을 내는 것 같다는 생각이 자꾸 들어요. 뭐 여러 가지 흔적들이. 그래서 사실 이게 딱 시작되면 트럼프 대통령 입장에서는 모든 나라, 뭐 중국을 포함한, 예, 그래서 그런 나라들이 쉽게 미국에 항복할 줄 알았을 거예요. 근데 이제 실제로 미국이라는 거를 열어보니까 그동안 많이 변했더라, 이제 이런 거죠. 그래서 실제로 상황은 상당히 다르게 전개되고 있어요. 실제로. 그래서 내일부터 열리는 일본과의 협상도 그것도 이제 사람들이 많이 지켜보고 있는데, 만만치 않을 것 같아요. 어제도 제가 잠깐 말씀드렸지만 그냥 예전처럼 그냥 뭐 미국에 가서 일본 총리가 네 알겠습니다 이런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렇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점점 초조해진, 이거는 속도전인데 이게 느려지면 이제 문제가 생기는 거잖아요. 여러 차례 말씀드렸지만. 그러니까 이제 미국의 재무장관이 막 거의 뭐 우리가 보면 뭐 쇼핑 채널의 쇼호스트 <laughs> 얘기하는 것처럼 뭐 몇 분 남았습니다. <laughs> 마감이 임박했고 뭐 빨리 할수록 좋다. 뭐 거의 뭐 이런 거의 뻥치는 것 같은 이제 그런 거를 하고 있어요, 지금. 그러니까 그게 미국의 재무장관이 얘기하니까 그렇지, 한편 접고 이렇게 보면 거의 이제 쇼핑 채널에서 쇼호스트 하는 거랑 거의 비슷하다는 느낌을 이제 자꾸 받거든요. 그리고 이제 뭐 오늘 이제 백악관 홈페이지에 급기야는 중국에 대한 최종 부과 관세가 245%라는 게 이제 딱 표기가 됐어요. 제가 이제 텔레그램 보내드렸지만, 근데 이제 이걸 보고 중국의 관영 매체는 그냥 웃기는 일이라고 딱 그러고, 그러니까 중국은 이제 아예 대응 안 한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뭐 숫자 갖고, 근데 실제로 그렇지 무슨 245% 중국 상품에 대해서 부과한다, 이게 무슨 의미가 있어요? 미국. 그러면 중국은 이제 못 파는 거죠. 못 파는 거고, 그러면 그 중국에서 가져오던 싸구려 물건들을 뭔가 딴 데서 채워놔야지 되는데, 그럴 만한 나라가 그렇게 있을까요? 그러니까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게, 근데 이제 이거에 대해서 미국은 아직 정식 코멘트는 없어요. 그냥 백악관 홈페이지에서 발견된 것 뿐이에요, 지금은. 그러니까 이제 이게 밤사이에 어떤 코멘트를 할지, 이것도 이제 굉장히 관심사입니다. 그러니까 이 얘기는 또 한쪽으로 보면 어떤 거냐면, 이쯤 되면은 이제 무슨 얘기냐면, 트럼프 입장에서 보면 그냥 의미 없잖아요. 지금 뭐 200%면 어떻고 245%면 어때요? 그러니까 의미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런 의미 없는 관세 부과율을 올리는 거 이외에는 중국을 다룰 수 있는 다른 방법이 없다는 걸 실토한 거나 똑같은 거죠. 그러니까 중국이 예를 들어서 뭐 245 했다가 190 하면 아 고마워 이러겠어요? 그러니까 지금은 그 숫자 자체가 의미가 없는데 니네가 이렇게 하면 내가 더 무섭게 이렇게 하지 하는 방법 이외에는 뭔가 중국을 달랠 방법을 못 찾고 있다. 그런 거죠. 그러니까 뭐 그냥 제가 썸네일을 썼지만 한마디로 이제 거의 이전투 이게 개싸움이 됐어요. 이게. 예. 그리고 이제 뭐 딴 나라들은 자꾸 가능하면 뒤로 빠지려고 그러는 거죠. 그러니까 둘이 어떻게 해결하나 좀 분위기를 보자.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그 누구에게도 이 관세 정책은 도움이 안 되는 거예요. 미국에게도, 미국 국민에게도 뭐 마찬가지고 세계 교역에도 전부 이게 무슨 도움이 되겠어요? 그러니까 그런데 이제 뭐 점점 이제 이렇게 생각처럼 안 되니까 급기야는 이제 백악관 대변인 레빗이 그런 얘기 했잖아요. 지금 급한 건 중국이다. 우리가 아니다. 우리 미국이 갖고 있는 이 거대한 소비 시장과 이 돈, 우리의 돈이 필요한 거는 그들이다. 중국이다. 거의 이제 이건 봉창 뜯는 소리를 하고 있는 거예요. 뭘 잘 모르는 얘기를 똑바로 해야죠. 이건 아니죠. 지금 위협은 중국에 대한 위협을 미국이 받고 있는 거잖아요. 채권 시장부터 비롯해 갖고 이런 것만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중국 입장에서는 아무 소리 안 하고 트럼프 지지 세력 중에 굉장히 큰 부분을 차지하는 농민을 이제 건드리고 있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미국 농산물에 대한 보복 관세를 이제 탁 때리니까 우선 이제 미국의 여러분 아시지만 엄청난 특히 이제 대두, 이런 쪽에 이제 농민의 불만이 이제 점점 커지니까 트럼프가 오늘도 그랬어요. 오늘도 농민에게 트럼프가 할 수 있는 말은 참으라. <laughs> 근데 이 참으라가 중국이 더 잘 참죠. 중국 국민이. 중국은 공산주의 아니에요. 그러니까 참는 거에 어떻게 보면 이력이 났어요, 미국보다. 근데 미국은 막 콩 수출 안 돼, 물가 올라 이러면 미국 국민이 얼마나 참겠어요. 중국보다 더 참을까요? 그러니까 그런 문제가 지금 이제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예측하기엔 이거 지금은 뭐 뒤로 갈 수도 없고, 괜히 이랬어 이래봤자 소용도 없고, 일반적인 그냥 관세로 얘기했던 이 10% 있잖아요. 그냥 이걸로 거의 끝나는 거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이게 뭐 그렇지 않으면 이게 뭐, 그러니까 미국 입장에서는 빨리 뭔가 명분을 그렇게 해결하는 명분을 만들어야 되는데, 시진핑은 전화도 안 해죠. <laughs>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난관에 봉착했다가 이제 지금 상황을 말하는 거다, 이렇게 볼 수 있죠. 그럼 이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이제 항상 그게 중요하잖아요. 우리는. 근데 이제 조금 어떻게 보면 다행스러운 게 그나마 우리의 그 숨결을 이어가고 있는 게 당분간 우리 시장은 대선 정책 이슈들이 움직임을 돋보일 수밖에 없어요. 새로운 거 하나 낼 때마다 그거에 관련된 것들이 막 이렇게 움직이고. 근데 여러분 여러 차례 말씀드리지만 대선 이슈도 그것도 테마주예요. 테마주의 범주를 벗어나지 않아요. 그러니까 그냥 단순 테마주보다 조금 나을 정도지. 예. 그리고 이제 그것들이 새로운 정부가 들어서서 공약이잖아요. 그게 이제 현실적으로 해서 뭐 이렇게 되려면 갈 길이 멀고 뭐 안 되는 게 태반이에요. 그렇지만 일단 그게 이슈로 나왔기 때문에 시장에서 이제 반응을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정책주에 여러분들이 참여를 한다면 아주 우리 흔히 하는 말로 배트를 짧게 잡아야 돼요. 홈런 치려고 그러지 말고 그냥 1루타만 쳐도 고맙다, 이런 생각으로 하셔야 돼요. 이걸 갖고 여기서 내가 홈런을, 정책 관련주로 홈런을 내서 이 끝장을 내겠다 이러시면 실수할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그냥 짧게 잡고 한다. 그리고 이제 나머지는 오늘도 시장에서 그런 움직임이 있잖아요. 좋은 기업은 반드시 오른다. 오늘도 제가 이제 텔레그램에 그 종목 같은 거 그 마감 시황에 관심 있게 좀 이런 이런 종목들을 보십시오 하는 것들을 보면 상당히 확률이 좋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좋은 기업은 반드시 오른다는 게 어떻게 보면 신념 같은 게 있으셔야 돼요, 이런 때는. 그래서 그걸 막 사는 게 아니라 그런 이제 타깃 종목들이 하락할 때 부분적인 참여. 근데 그것도 부분 참여를 여러 번 해서 이제 꽉 찼다 그러면 그냥 기다리시면 되는 거죠. 그냥 기다리시면 된다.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좋은 기업은 반드시 오르니까 그 기간은 뭐 어떤 누구도 기다릴 수밖에 없다. 이 관세라는 큰 문제가 해결되기 전까지는 그렇다. 이렇게 좀 편하게 생각하시면 조금 이제 그때까지 기다리시기가 좀 낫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 시장 정리 이렇게 끝내고 내일 또 장 끝난 다음에 저는 여러분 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